자, 오늘 강의는 품사와 문장 성분에 관해서 이 문법의 가장 기초적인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언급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로 오게 되면서 제가 봤을 때 가장 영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큰 차이가 뭐냐 하면, 초등학교 때는 여러분들이 주로 단어나 아니면 특정 상황에 쓰는 문장을 통으로 외우는 식으로 영어를 많이 배웠죠. 예를 들면 뭐 출신 국가 묻고 답하기, Where are you from? I'm from 이런 식으로 계속 문장을 통으로 외우고, 그리고 뭐 언제 일어나니? When do you wake up? I wake up at 7 이런 식으로 의사소통 기능에 관해서 문장을 통으로 배우는 식으로 영어를 했다면은, 이제 중학교에 와서는 여러분들이 그 문장을 읽고 그 문장이 어떻게 돼 있는지 분석이 돼야 여러분들이 역으로 그 문장을 정밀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문장을 하나하나 쪼개서 각 단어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와 같이 좀 더 수학의 공식처럼 영어 문장을 접해야 될 일이 많을 겁니다. 그걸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좀 문법적인 용어를 많이 쓰게 될 거예요. 설명을 할 때. 뭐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주어, 목적어 이런 개념들을 많이 이야기하게 될 건데, 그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미리 동영상으로 한번 강의를 꾸며봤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받은 프린트물 있죠? 여기 품사와 문장 성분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 여기 빈칸을 한번 잘 채워 넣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개념이 이해가 안 되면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3년 동안 들을 수업에 내용이 이해가 하나도 안 될 거예요. 그래서 꼭 집중해서 듣고 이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우리가 언어, 말이라는 것은 이렇게 작은 거부터 큰 거로 점점 쌓아져 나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작은 단위가 소리라는 개념인데, 자, 우리가 그 전에 발음기호랑 파닉스 하면서 여기 PPT 슬라이드에 나오는 것처럼 대괄호 안에 있는 거는 발음이다, 발음기호다라고 약속을 했었죠. 그래서 여기 보면 예시로 크, a, 크라는 소리가 있죠. 이 소리들이 합쳐지면 뭐가 되느냐. 자, 합쳐볼까요? 크, a, 크, 케이크. 뭐죠? 케이크라는 단어죠. 소리가 합쳐지면 하나의 단어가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프린트물에도 candy, style, lunch 이런 단어들이 있고요. 근데 있는 단어가 뭐 여러 개 합쳐지면 뭐가 되겠느냐? 바로 구가 되죠. My cake, 내 케이크, sweet candy, my style, today's lunch 이런 걸 다 구라고 합니다. 그럼 이 구가 합쳐서 뭐가 되냐면은 절이라고 하거나 혹은 문장이라고 하죠. 여러분들이 아직 1학년 수준에서는 뭐 여러 개의 절이 합쳐지는 경우가 없겠지만은 이 절이란 게 문장이랑 비슷하면서도 약간 다른 부분이 있어서 원래 다르게 취급해야 되지만 지금은 절을 문장으로 같은 것으로 보겠습니다. He ate my cake. 그는 내 케이크를 먹었다. I ate sweet candy. 나는 달콤한 사탕을 먹었다. 이런 것처럼 소리가 합쳐서 단어가 되고 단어가 합쳐서 구가 되고 구가 합쳐서 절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되냐? 이 중에서도 단어 있죠, 단어. 이 단어를 형태에 따라 구분하는 것을 우리가 품사라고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문법을 미리 뭐 방학 동안 배우신 분들은 알겠지만 뭔가 문법을 설명할 때 다 사로 끝나는 단어들 있죠. 명사, 형용사, 부사, 뭐 동사, 접속사, 관사, 전치사, 감탄사 이런 게 다 품사예요. 품사가 뭐냐면 이 단어들을 그 단어의 형태나 성질에 따라 구분해 놓은 걸 품사라 그러거든요. 그럼 이 품사를 하나하나 봅시다. 여러분들 프린트물에 접속사, 관사, 전치사, 감탄사는 이미 다 적혀있죠. 접속사는 문장과 문장, 단어와 단어를 이어준다. For, and, nor, but 이런 게 있는데요. 예를 들어 butter and bread, 버터와 빵 단어를 연결해주죠. I ate butter and I ate bread. 나는 버터를 먹었고 나는 빵을 먹었다. 문장을 연결해주죠. 관사, 명사 구를 만들 때 앞에 위치하는 거 a, an, the 많이 보셨죠? 전치사, 이거는 명사와 구를 이루어서 다른 기능을 하는데 이거는 조금 더 나중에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감탄사, 예시만 봐도 알겠죠? wow, 예, 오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럼 여기 빈칸에 있는 품사들은 무엇일까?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이 슬라이드에 보면 단어들이 있죠. Tom, teacher, desk, candy. Tom, 선생님, 책상, 사탕. 이거 다 뭐죠? 이 단어들의 특징을 잘 보면은 뭔가 Tom이랑 teacher는 사람이고 desk나 candy는 사물이죠. 그래서 이 단어들이 보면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거죠. 그리고 he, it, they, 그, 그것, 그들 혹은 그것들. 이 단어를 보면 뭔가 지칭하는 거긴 지칭하는 건데 그, 이것, 그들이라는 걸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나요? 그 전에 언급한 적이 없으면 잘 모르죠. 그래서 그 전에 언급했던 것을 다시 언급할 때 대신해서 쓰는 거라 그래서 이걸 대명사라 그러죠. 오른쪽에 happiness, trouble, 행복, 문제, 추상적인 개념이죠. 그래서 이 위에 맨 위에 줄의 단어들을 보면은 사람이나 사물 혹은 추상적인 개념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라 그래서 이름 명자를 써서 우린 이걸 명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명사의 정의는 사람, 사물의 이름 혹은 추상적인 개념, 여기 받아 적으면 되겠죠.
그렇죠? 이런 걸 명사라 그럽니다. 그 다음 밑에 smart, happy, cute, beautiful, dark, old, new, bright. 똑똑한, 행복한, 귀여운, 아름다운, 어두운, 새로운, 늙은, 낡은, 밝은 이런 단어들을 보면은 자, 일단 한국어의 특성으로 봤을 때 다 뭘로 끝나죠? 니은 혹은 한으로 해석되는 단어들이죠. 그리고 이걸 보면은 <clears throat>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똑똑한, 행복한, 귀여운, 아름다운, 어두운, 낡은, 새로운, 밝은. 다 뭐죠? 무언가의 성질이나 상태를 표현하는 단어들이죠. 그럼 뭐의 성질이나 상태를 표현할까요? 똑똑한 선생님, 똑똑한 학생, 귀여운 선생님, 귀여운 학생, 어두운 분위기, 어두운 물건, <clears throat> 새 물건, 혹은 새 사탕, 새 책상. 이런 단어들은 보면 명사, 아까 사람이나 사물 이름 나타내는 단어들이 있었죠. 그것들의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면서 이거를 꾸며준다라고 용어를 씁니다. 그래서 smart teacher, teacher라는 명사를 smart가 꾸며주게 돼 있죠. 자, 이 펜으로 표시를 해봅시다. Smart teacher, 행복한, 아니, 똑똑한 선생님. Happy teacher, 행복한 선생님. Cute teacher, 제 얘기죠. 귀여운 선생님. 이런 식으로 이 단어들은 다 명사를 꾸며준다는 얘기죠. Old desk, 낡은 책상. 이런 식으로 명사를 꾸며주는 단어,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고 해석을 해보면 한은으로 해석이 되는 이 단어들을 우리는 형용사라고 합니다. 형용사. 그래서 여기 두 번째 칸에 형용사라고 적으시고 정의를 한번 받아 적어 넣어 보세요. 이렇게 우리는 명사, 형용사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 밑에 단어들 be, like, watch, change, do, eat. Be, 이다 혹은 있다, like, 좋아하다, watch, 보다, change, 바꾸다, do, 하다, eat, 먹다. 자, 해석을 해보니까 다 뭘로 끝나죠? 뭐뭐 다, 뭐뭐 하다로 끝나죠. 우리 단어 중에서 뭔가 이걸 자세히 보면 움직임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단어들이죠. 그래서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단어들을 우리는 움직일 동자를 써서 동사라고 합니다. 이 동사가 영어에서 아주 중요해요.
이 동사의 성질에 따라 우리가 문장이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가 많이 바뀌어지거든요. 동사는 여러분들이 별표를 해두고 아주 유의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 때문에 배워야 될 문법이 좀 많아지거든요. 그 다음 명사, 형용사, 동사를 배웠고 밑에 very, slowly, highly, honestly. Very, 매우, slowly, 느리게, highly, 높게, 아니면 매우 이런 뜻도 있죠. Honestly, 솔직하게. 자, 이거 해석해 보면은 다 뭐뭐 하게로 주로 해석이 되고요. 형태는 ly로 끝나는 경우가 많죠. 이거를 우리가 부사라 그러는데요. 이 부사의 개념이 어렵죠. 장소, 시간, 방법 등의 뜻으로 쓰이고요. 장소, 예를 들면 저기에서 이런 게 다 부사고요. 시간, 어제, 오늘, 내일이라고 말하는 것도 부사예요. 방법, 여기 있죠. 느리게, 아니면 높게, 솔직하게 이런 뜻을 가진 게 부사고 <clears throat> 아까 꾸며준다는 말이 뭐였습니까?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 단어였죠. 이 부사가 꾸며줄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죠. 예를 들어 솔직하게 나는 영어가 정말 싫다 라고 말하면 이 솔직하게라는 거는 뭘 꾸며줍니까? 나는 영어가 싫다라는 문장 전체를 부연적으로 설명하는 거죠. 그리고 very slowly, 매우 느리게 라고 하면 이 매우가 느리게라는 부사를 꾸며주죠. 그래서 부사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기도 하고 부사를 꾸며주기도 하고 그 다음 동사를 꾸며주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I truly believe you. 나는 truly, 진실로 너를 믿는다. 그럼 진짜로 믿다 라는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가 되겠죠. 그 다음 형용사. 예를 들면 very slow, a very slow horse. Horse가 뭐죠? 말, 명사죠. Slow, 느린, 느린 말. 매우 느린 말 하면 이 매우가 느린이라는 형용사를 꾸며주죠. 그래서 이렇게 부사는 형용사, 동사, 부사, 문장 전체 꾸밀 수 있는 게 정말 많습니다. 자, 이게 이해가 안 되면 일단 여러분들 수준에서는 명사, 형용사, 동사는 개성이 확실하죠. 근데 이 세 개가 아닌데 명사를 꾸며주는 게 아닌데 뭔가를 꾸며준다. 상태나 성질을 나타낸다. 그럼 다 부사라고 보면 해석이 되겠죠. 이렇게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는 품사에서 아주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단어를 볼 때는 뜻만 단순히 외우는 게 아니라 이 단어가 무슨 품사에 속하는가도 꼭 같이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품사를 봤으면 뭘 봐야 됩니까?
품사를 봤으면 이 문장 성분이라는 개념이 나왔죠. 자, 복습을 해봅시다. 품사가 뭐였죠? 품사는 단어를 형태에 따라 구분해 놓은 것을 품사라 그러죠. 그럼 여러분들 프린트물에 2번 있죠. 단어를 형태에 따라 구분해 놓은 걸 품사라 그러고, 우리가 문장은 단어가 만나서 구가 되고 구가 만나서 문장이 된다 그랬죠. 그럼 그 문장 안에는 단어도 있고 구도 있고 절도 있겠죠. 그렇죠? 맞잖아. 모여서 만드는 거니까. 그러면 이 단어, 구, 절의 문장 내 기능을 문장 성분이라고 합니다. 왜 우리가 뭐 로봇 같은 것도 조립하려고 보면 뭐 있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죠. 뭐 머리, 팔, 몸, 다리 이런 식으로 문장도 우리가 문장이라고 하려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그런 성분들이 있어요. 그 문장 성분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이 문장 성분을 왜 배워야 되냐면, 자, 이 두 문장을 해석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단어만 알고 있는 상황에서는 해석을 하면 김홍 선생님이다. 정말 잘생긴 팩트긴 팩트인데, 다음 문장 우리는, 우리, 사랑하다, 영어, 수업, 매우 많이. 자, 여러분들이 보기에 지금 이 한글 해석들이 자연스럽나요? 아니죠. 전혀 자연스럽지 않죠. 그러면 우리말로 어떻게 해야 자연스러워질까? 김홍 선생님은 정말로 두 개 합쳐서 잘생겼다 라고 해석을 해야 맞고요. 우리는 사랑하다가 아니고 사랑한다죠. 우리가 좀 자연스럽게 해석하려면. 그리고 영어 수업을, 우리는 사랑한다 영어 수업을 매우 많이라고 해야죠. 근데 우리가 we도 명사고 English class도 명사구인데 둘 다 명사인데 왜 얘는 는이 붙고 얘는 을이 붙을까? 이런 해석을 하는 법칙이 있겠죠. 이걸 결정하는 게 바로 문장 성분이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런 매끄러운 해석을 위해서 각 단어를 배우고 나서 문장에서 어떤 기능을 하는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장 성분을 한번 봅시다. 문장 성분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품사는 아까 사로 끝났다고 하면 이 문장 성분은 거의 다 보면 어로 끝납니다. 어. 동사는 사로 끝나죠. 그래서 이걸 어떤 책에서는 서술어라고 하는 데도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어로 끝난다. 그래서 이 문장의 주어는 문장의 주체가 되는 말. 그래서 해당 문장이 누구에 관하여 이야기하는 것인가? 예를 들어 나는 공부한다, 너는 밥을 먹는다, 그들은 돈을 요구한다 라고 하면 각 문장이 누구에 관한 얘기야? 공부에 관한 얘기입니까? 아니죠. 나에 관한 얘기죠. 마찬가지로 너는 밥을 먹는다, 너에 관한 얘기고요. 그들은 돈을 요구한다, 그들에 관한 얘기들이에요. 그래서 이 문장이 누구에 관한 얘기인가를 말하는 게 주어고요. 우리말로 해석할 때 은는 이가 라는 어미가 붙어요. 여기 보면 는, 는, 그들은 있죠. 이 해석을 했을 때 은는 이가로 해석이 되는 부분들이 주어가 되겠다. 동사 혹은 서술어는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 주어가 무엇을 하는가를 말하는 게 동사예요. 그래서 윗문장을 예를 들면 주어 나가 뭐하죠? 공부하고, 얘는 밥을 먹고, 얘는 요구하다 그러죠. 그래서 공부하다, 먹다, 요구하다 이게 다 동사예요. 그래서 뭐뭐 하다, 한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공부한다, 먹는다, 요구한다 이게 다 동사죠. 그래서 이 주어 동사에 이렇게 묶어서 한번 별표를 쳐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문장이라 하면 무조건 있어야 되는 게 이 주어 동사예요. 목적어나 보어는 이 동사가 뭐냐에 따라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문장이라 하면 주어 동사는 반드시 있어야 된다. 제가 수업을 하는 내내 이 부분을 강조를 할 텐데요. 이 부분을 절대 까먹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가 문장에 있고 목적어는 동사를 당하는 대상. 그러니까 주어가 무엇으로 동사하는가 아니면 무엇을 동사하는가. 예를 봅시다. 나는 공부한다. 뭘? 영어를. 너는 먹는다. 뭘? 밥을. 그들은 요구한다. 뭘? 돈을. 그래서 목적어는 우리가 문장을 말했을 때 예를 들어 나 공부한다 라고 했으면 여러분들이 뭘? 이라는 의문이 생기겠죠. 이 뭘? 이라는 의문을 해소하는 부분이 목적어예요. 그래서 동사를 뭘 가지고 동사하냐고. 그러니까 영어를 가지고 공부하고 밥을 가지고 먹고 돈을 가지고 요구하는 거겠죠. 그래서 주어가 무엇으로 동사하는가에 대한 답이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을를로 해석이 되죠. 영어를, 밥을, 돈을. 그리고 보어가 여러분들이 한글로 해석했을 때 가장 직관적으로 안 들어오는 부분일 거예요. 주어 혹은 목적어를 보충 설명한다 라는 말을 좀 더 쉽게 이해하려면은 수학의 equal이라는 개념을 떠올려 보세요. 예를 들어 I am beautiful. 나는 이다 아름다운. 자, 이다가 있죠. 이다. 이다라는 말은 는, 같다라는 말과 똑같겠죠. 그러면 나 equal 아름다운. 맞죠? 이 문장이 사실이라면 나는 아름다운 그럼 같은 거잖아.
너는 이다 괴물. 이렇게 되면 이 문장이 사실이라면 너 equal 괴물이 되겠죠? 그래서 equal의 개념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근데 이 보어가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고 있으니까 주격 보어라고 하죠, 여기서는. 그래서 이 단어가 주어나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하면 그건 보어가 된다. 근데 보어는 주로 오는 동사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 오는 경우가 be, 뭐 이다, 있다, 혹은 become, 되다. 요런 이다나 되다 뒤에 오면은 거의 다 보어입니다. 보어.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정의를 여러분들 프린트물에 잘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제가 밑에 수식어를 적어놨죠. 수식어. 수식어라는 말은 없어도 관계되는데, 아니, 없어도 관계없는데 뭔가 꾸며주는 말이야. 예를 들어서 영수가 수영한다. 말되죠. 근데 영수가 수영한다 수영장에서 라고 할 때 수영장에서라는 말은 있어도 말이 되고 없어도 말이 되잖아. 이런 게 수식어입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수식어까지 개념을 쭉 정리를 하시고요. 자, 이걸 한 이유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품사와 문장 성분의 관계를 잘 알아야 돼요. 관계. 그래서 이 품사는 단어와 관계된 거고 문장 성분은 단어, 구, 절과 관계된 거죠. 그래서 이 각 문장 성분에 어떤 품사가 올 수 있는지 알아야 이게 이해가 돼요. 이 개념 이해가 되면 여러분들이 문장을 읽을 때 아, 이 단어는 어떤 품사니까 이 문장에서 이런 역할을 할 거야 라고 짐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 일단 단일로 쓰이는 것부터 먼저 뺍시다. 동사는 동사의 역할밖에 못하죠. 하다. 그리고 부사는 보통 장소, 방법, 시간의 개념이기 때문에 거의 필수 성분으로 안 오고 없어도 되는 수식어에 많이 나옵니다. 근데 명사가 가장 쓰임이 많죠? 자, 명사 여러분들이 아는 거 뭐 있습니까? 자, 기억을 떠올려 봅시다. teacher가 있었죠. 그리고 student가 있었죠. 명사는 주어, 은, 는, 이, 가로 올 수 있죠. 선생님은 선생님이 로 올 수 있고, 을, 를, 학생을, 아니면 선생님을, 밥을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리고 보어, 너는 이다 바보, 나는 이다 천재. 그러면 나 equal 천재, 너 equal 바보. 이렇게 명사가 보어로 올 수 있겠죠. 다음 보어에는 형용사도 올 수 있어요. 아까 예를 들었던 I am beautiful, 나는 이다 아름다운. You are ugly, 너는 이다 못생긴. 그럼 나 equal 아름다운, 너 equal 못생긴 이 되겠죠?
그래서 품사와 문장 성분의 관계, 이게 여러분들이 빨리 머릿속에 들어와서 문장을 볼 때 아, 이건 이 품사니까 이 다음 문장 성분으로 쓰일 수 있어 라고 추론이 돼야 문장이 분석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봅시다. He swims in the pool. He 명사죠. Swim 동사, in 전치사, the pool 관사 명사니까 명사구죠. 명사, 동사, 전치사, 명사가 있어요. 근데 이걸 해석을 해봅시다. 그 수영한다. In 안에서 the pool 풀장. 그러면 이 문장을 봤을 때 어떻게 해야 자연스러울까요? 그는 수영한다죠. 는이라는 어미가 붙으면 주어죠. 우리가 보통 문장이 맨 앞에 오는 게 주어니까 동사는 동사밖에 안 되고요. 근데 in the pool은 없어도 말이 되죠. 그는 수영한다 라고 하면 아, 그런가 보네 하고 넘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디서 수영하는지 장소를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수식어밖에 안 됩니다. 다음 영수 is very smart. 영수 명사, is 동사, very 부사, smart 형용사죠. 그래서 very는 smart를 수식하고요. 이렇게 한 묶음이 됩니다. 그러면 영수는 이다, 매우 똑똑한. 이 문장 영수에 관한 얘기죠. 그러니까 영수가 주어니까 주어, 동사. 다음 형용사가 올 수 있는 성분은 뭐다? 보어밖에 없죠. 그래서 주어, 동사, 보어. We became best friend. 명사, 동사, 형용사, 명사. 자, become 동사 잘 봐야죠. 우리는 되었다. 친한 친구가. 이렇게 되면 친한 친구는 결국 누구란 얘기야? 최고의 친구는 우리란 얘기죠. 우리 equal best friend잖아. 그리고 이 문장은 우리에 관한 얘기죠. 문장의 맨 앞에 오는 거. 주어, 동사, equal 관계니까 보어. The teacher loves coffee very much. The teacher 명사죠. 관사는 명사랑 묶어서 하나로 봅니다. Loves 동사, coffee 명사, very much 매우 많이. 이 매우 많이는 동사를 꾸며주죠. 근데 이거 없어도 되잖아. 선생님은 커피를 좋아한다도 말이 되죠. 근데 이 문장은 누구에 관한 얘기야? 선생님에 관한 얘기니까 선생님이 주어. 선생님이 어떻다고? 좋아한다 동사. 뭘 좋아해? 좋아하는 것의 대상이니까 커피. 목적어 커피를 를로 해석되니까 목적어죠. Very much 없어도 되니까 수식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문장을 보면서 이 개념이 빨리빨리 떠올라야 돼요. 그러려면 앞으로 모든 문장을 대할 때마다 이 단어의 품사는 뭘까? 그리고 이 단어가 문장에서 어떤 성분으로 들어온 걸까를 생각을 계속 해야겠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품사와 문장 성분에 관한 이야기였고요. 여러분들이 프린트를 채워놓고 앞으로 문장을 보실 때 이 부분을 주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